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19년 500원 500주 발행량은 1000만 개만 발행이 됐습니다. 1000만 개. 미사용을 한번 보여드립니다. 미사용을. 18년도에 500주는 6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19년도에는 1000만 개만 발행이 된 것입니다. 1000만 개만. 늘 말씀드리지만 미사용이라고 그래서 유리알 모양으로 그렇진 않습니다. 이게 다 이렇게 몇 차례 제가 그 미사용이 아닌데 왜 미사용이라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보신 여러분이 그래서 롤을 해체해서 여러 번 제가 올려드렸습니다. 그렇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롤에서 해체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20년도에는 1100만 개를 발행했습니다. 19년도에는 1000만 개. 보고 계시는 것은 총 발행량이 1000만 개가 되겠습니다. 20년도에는 1100만 개를 발행했고 100만 개 더 많습니다. 18년도에는 6천만 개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